뉴진스와 어도어의 전속계약은 유효합니다. 어도어가 민희진을 대표 자리에서 해고했잖아요. 뉴진스가 믿고 따르는 사람이 프로듀싱을 하지 못하게 한 건 어도어가 매니지먼트 의무를 위반한 거 아닌가요? 민희진 씨가 반드시 프로듀싱을 맡아야 된다는 내용은 계약에 없습니다. 심지어 민희진 씨는 사내이사로 프로듀싱을 계속할 수 있었는데도 스스로 물러났고 어도어는 매니지먼트 업무를 계속했습니다. 근데 어도어가 작년에 민희진을 감사했잖아요. 뉴진스가 회사를 믿지 못하게 됐는데 계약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? 부당한 감사라고 볼 순 없습니다. 민희진 씨가 뉴진스를 데리고 독립하려고 뒤에서 인수 투자자를 알아보고 여론전도 계획했다는 걸 알게 되어 회사가 감사를 한 것이죠. 뉴진스가 차별당한 건요? 아일릿 매니저가 멤버들한테 하니 인사 무시하라고 했다면서요. CCTV상 아일릿 멤버들이 하니 씨에게 인사한 장면이 보입니다. 무시해라는 말을 했다고 볼 만한 증거가 부족합니다. 전속계약 해지가 쉬운 게 아니네요. 네, 계약을 쉽게 보면 안 됩니다. 뉴진스는 항소한다 하고 어도어는 돌아오라는데 어떻게 되려나?